안녕하세요. 건강의 숨은 진실을 찾아가는 곳 모루의 건강노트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아마 여러분이 진짜 하고 놀라게 될지도 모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건강하려고 소금을 끄는 사람들이 조용히 천천히 심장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믿기지 않죠? 건강을 위해 소금을 줄였는데 몸이 무너진다니. 하지만 이건 팩트입니다. 오늘 당신이 믿어왔던 건강을 뒤흔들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일. 소금 독이다. 거짓. 소금은 독이다. 틀렸습니다. 소금은 독이 아니라 생명입니다. 우리 몸은 수억 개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죠. 그 세포 하나하나가 살아있으려면 나트륨이 필요합니다. 심장이 뛰는 것도, 신경이 반응하는 것도, 근육이 움직이는 것도 모두 소금 덕분이에요. 소금 없이 살아있는 건 배터리 없이 스마트폰을 켜려는 것과 똑같습니다. 오. 소금을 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혹시 이런 증상 겪어본 적 있나요? 갑자기 어지럽다. 심장이 이상하게 빠르게 뛴다. 손발에 힘이 없다. 설명할 수 없는 무력감이 밀려온다. 이게 바로 나트륨 부족의 초기 신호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이걸 스트레스 때문이라거나 요즘 몸이 안 좋아서 정도로 넘깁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에요. 몸이 보내는 비상사인이었던 겁니다. 삼. 심장이 무너지는 과정. 심장은 평생 쉬지 않고 뛰어야 하는 장기입니다. 하지만 소금이 부족하면 심장이 박자를 놓치기 시작합니다. 쿵, 쿵, 툭, 텅 빈 소리처럼 심장의 전기 신호가 약해지면 리듬을 잃고 피를 제대로 보내지 못합니다. 결국 심장은 힘을 잃고 심부전, 부정맥, 심정지 같은 끔찍한 결과를 부릅니다. 사. 실제로 있었던 일. 미국 심장학회 에이에이치에이 연구에 따르면 극단적인 저염식을 했던 그룹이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오히려 더 높았습니다. 또 다른 대규모 연구 PURE study에서도 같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소금을 지나치게 줄이면 건강이 좋아지기는커녕 오히려 목숨을 잃을 수도 있다는 것. 몰랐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걸 모릅니다. 왜 이런 비극이 반복될까? 우리는 극단을 좋아합니다. 나쁘다 끊자. 좋다 미친 듯이 하자. 소금? 나쁘다 무조건 끊자. 그런데 건강은 극단에 있지 않습니다. 건강은 균형에 있습니다. 몸은 아주 섬세해서 조금만 넘쳐도 조금만 부족해도 금방 무너집니다. 육. 어떻게 먹어야 할까? 정답은 간단합니다. 조리할 때 살짝만 간을 하고 식탁에서는 소금을 추가하지 않고 자연식 위주의 식사를 하고 신선한 채소와 과일로 칼륨을 충분히 섭취하기. 줄이는 싸움이 아니라 조율하는 기술이 필요한 겁니다. 칠. 지금 당신 몸이 보내는 신호. 만약 지금 이유 없는 무기력, 어지럼증, 심장 두근거림을 느끼고 있다면 당장 멈춰야 합니다. 몸이 나 소금 부족해 하고 에스오에스를 보내고 있을지 모릅니다. 건강은 위험 신호를 알아채는 사람이 지키는 거니까요. 오늘 꼭 기억해야 할 다섯 가지.
소금은 생명 에너지다. 과도한 저염은 심장을 무너뜨린다. 실제로 저염식 그룹이 더 위험했다. 건강은 극단이 아니라 균형에서 시작된다. 몸의 위험 신호를 절대 무시하지 마라. 건강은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현명하게 지키는 겁니다. 극단이 아니라 균형을 잡아야 합니다. 모루의 건강노트는 이런 잘 알려지지 않은 건강의 진실을 앞으로도 꾸준히 알려드릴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놀라운 건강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고맙습니다.